대국을 시작합니다.
이번 판은 백 번으로 두어보겠습니다. 높게 한번 걸쳐볼까요? 이수가 예전에 함정수로 많이 나왔던 수법인데, 그렇다면 저는 붙여가겠습니다. 젖혀가고요. 빠져가면은 끊겠다는 얘기인가요? 늘어볼게요. 왜냐면 이걸 그냥 빠지는 거는 막히는 자리가 좀 아프니까 뭐 빵 때리면 줄 수 없죠. 뛰어두겠습니다. 흑도 여기를 눌렀다 정도의 의미인데 다음에 여기 뛰어가는 자세가 좋기는 하네요. 붙여나가겠습니다. 붙여가고, 보통 예전에 여기를 끊어서도 많이 타개를 했었는데 여기를 백이 빠지면은 귀 쪽을 잡아둘 수도 있겠네요. 보고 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단수 치고 빠져갈게요. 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거는 나와서 끊으면은 백도 쉽지 않은 모양이고요. 눈목자 정도가 일감으로 보이거든요. 눈목자 가겠습니다. 받아준다면은 쭉쭉 밀어갈게요. 이쪽도 하나 빠져놓고요. 이걸 안 받았어요. 이 자리도 꽤 큰 자리인데 날일자 가고요. 막아가겠습니다. 막아가고요. 바짝 다가가면 삼삼을 바로 들어올 거거든요. 이거는 이쪽 모양을 정비를 했다는 수예요. 다가가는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둔다면은 이쪽을 지키거나 뭐 이런 쪽을 둬서 굳히는 정도인 것 같은데 여기를 갈 수도 있을까요? 이거는 뭐 큰 득은 없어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굳혀 가겠습니다. 냉정하게 두어갑니다. 다음에 일단 여기 들어오는 자리가 딱 보이는 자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둘게요. 이쪽을 뒀다는 거는 실리작전으로 가겠다는 거거든요. 이으면은 빠지거나 이쪽을 호구칠 수도 있긴 한데 이수는 안 둘 거예요. 여기가 거의 살아있는 형태라서 이으면 빠지겠다는 뜻인 것 같고요. 백도 이거는 무조건 이어야죠. 실리작전으로 가자 이건데 벌려둘 것이냐 아니면은 바로 들어가서 이쪽에서 전투를 걸어갈 것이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젖혀가겠습니다. 흑도 이 자리는 이어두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냥 손을 빼네요. 여기도 상당히 두터운 자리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뛰겠습니다. 건너가고 지키면은 끊어 잡아야죠.
대범하게 백도를 공격을 하겠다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곤마 형태기는 해요. 여기도 아직까지는 못 살아있는 자리라서 양쪽으로 빡해 나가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받겠습니다. 끌리면 너무 아프죠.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뛰어갈게요. 이거는 붙이고 호구 치는 거를 두겠다, 뭐 그런 뜻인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어가겠습니다. 트라우 맞겠다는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찌르고요. 이어두겠습니다. 그쪽으로 간다. 붙여가겠습니다. 차단할 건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받으면 뻗어뒀을 때 확실하게 살았거든요. 흑도 연결을 해두는데 지금 이 자리가 엄청 크기는 해요. 젖혀서 지키는 자리 자체가. 이걸 두고 있기에는 지금 여기가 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하나, 둘,
빠져나가겠습니다. 역시나 바로 추궁을 오죠. 이거를 가고 싶기는 했는데 중앙 쪽을 몰리는 것 자체가 아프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살아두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를 하자 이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호구로 당하는 것 자체가 좀 아픈 것 같아서 하나 뻗어놓고 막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두면 젖혀서 버티겠다는 얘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강수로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엄청나게 강하게 옵니다. 무조건 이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쳐가겠습니다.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중앙계가 좀 기는 한데 살아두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온 동네가 얇아요. 이걸 어떻게 견뎌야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은 여기가 패인데 이것도 패감이 안 되나요? 먹여치고 뒤로 치는 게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큰일 났어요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패감이 없네요.
하나, 둘, 셋.
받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안 되나요? 반격이네요.
여덟,
하겠습니다.
하나.
감이 없었어요. 여기가요 지금 안 되는 게 두면은 여기 두고 여기를 끊는 수가 있어요. 이어갈 때 여기 이어가지고 반격에 걸리죠. 지금 어차피 안 되는 자리고, 여기에서 이쪽을 살아뒀는데 갑작스럽게 여기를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맛이 있다고 보고 있었긴 한데 이거를 바로 결행할까 했는데 진짜 결행을 하네요. 여기도 지금 상대방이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런 다음에 차단하는 수가 있으니까 무시무시한 노림을 갖고 있는 바둑이네요. 중앙 쪽을 살아갈 때 차단을 해서, 그렇다면은 백도 일단은 여기를 먼저 갔어야겠네요. 이걸 두고 가는 게 수순이었을 것 같은데 요거 한 방의 차이가 꽤 크죠. 아마 이렇게 갔으면 흑도 이쪽을 지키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런 정도라면은 백도 살려볼만 하죠. 띄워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게 이제 들여다보고 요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탄력이 나오죠. 이거 두면 때려서 이렇게만 놔도 살 것 같아요. 백도 요걸 하나 해놓고 갔어야 되는데 조금 경솔했네요. 여기서 패감이 쉽지가 않아요. 패감이 없어가지고 한 패만 있으면 되는데 이 한 패를 쓸만한 곳이 없다는 거죠. 가장 큰 문제였고, 여기를 쓰기 전에 이쪽을 쓰고 싶거든요. 사실 여기가 먹여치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두면은 단수 쳐가지고 때려갈 때 요거 때려가면 이게 다 죽으면 안 되니까 이으면은 여기 받으면 뭐 백에 한 게 없죠. 이거를 찌르는 거 자체는 패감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흑이 패감이 또 있죠. 여기 먹여치는 패감도 있고 흑이 자체적으로 패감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쪽이 붙여져 있어서 백이 쉽지가 않네요. 백도 이거를 뭐 잡고 이렇게 뚫리는 거 자체는 집으로 안 되거든요. 중앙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잖아요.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막는 거는 정수 같은데 여기 흑의 수순이 아주 좋았네요. 여기 끊겨서는 지금은 사실상 바둑이 끝난 것 같아요. 완벽한 수순이었네요. 빠질 때 이렇게 둬가지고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